해봅시다. 이번에는 구백 다이아네요. 자리가 많아. 자, 출발! 하나, 둘, 셋. 아, 노빗이 뜨고 있습니다. 역시나 노비. 아, 여기 뭐라고요? 못 봤는데요. 일단은 여기서 포스빗 한 번 더? 아우, 야, 뭐야. 가방 왜 이렇게 잘 나오니? 입질 주는 것 같아. 왠지 이거 하나 주는 거는 입질 느낌이 납니다. 요 마블이 또 왜냐? 요거 하나 주면 사람들이 어, 가방 괜찮은디? 하면서 막 다이아를 씁니다. 그러면서 어, 이거 가방 요거 좀만 뽑아볼까 하면서 과금을 하기 때문에 입질을 주는 것 같아요. 자, 요거 또 뽑아봅시다. 모아서 가봅시다. 아, 일단 하나 모아서 가자고요? 십백 개하고 다 같이 하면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마늘이 어서오세요. 그래요, 모아서 가자고요? 알겠습니다. 가자, 마늘이 어서오세요. 과연 여기서는 오케이, 더블빛과 함께하는 특별한 여행 가방은 아니네. 넘어갑시다. 자, 현재 오백 다이아 남은 상황. 현재 쉽게 쌍빛이 계속 떠줍니다. 야, 뭐야 이거. 이게 좀 운이 오지는 것 같은데. 자, 느낌 좋다. 지금 가자. 붙어보자. 그렇지, 일단 노비 좋다고 하는 와중에 바로 노빗입니다. 자, 사백 개, 삼백 개. 그렇지, 이번에 또 트리플 빛. 여러분들 현재 천분 보고 계십니다. 신발력 빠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하나, 둘, 가방아 가자! 우와! 더블 S가 아닌 triple S가 여기서 나와줍니다. 여러분들, 야, 요 정도면 십이 득 아니겠습니까? 물론 가방 저격대리였지만 S 세 개가 한 방에? 와, 야, 이런 일 저는 처음 구경합니다. 야, S가 한 방에 세 개라니. 여러분들 채팅 올리세요. 야, 축하드립니다. 채팅 올리세요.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가방이 나오긴 했네요. 구급 가방이네요. 리플이 다시 어서오세요. 캡처 한번 합시다. 요게 입질임? 야, 이게 좀 느낌 좋은데? 계속 뽑아봅시다.
네, 야동 같은 거 보지 마. 실제로 해.
뭐야 이거. 아니, 내가 부금을 새로 친구한테 받았는데, 리플이한테 받았는데, 음, 뭐를 좀 잘, 이거 한번 봐야겠다.
아니, 그런.
아유, 다음엔 올비를 줍니다. 꽉 찰 때까지 한번 가봐달라고 했어요. 어, 역시 세 개 뿌렸으니 이제 노비실만 줄 거야. 이거니? 이거니, 이거니? 요거 혹시 그러면 강화? 일단 몰아서 한번 팔아보고, 되팔아보고 두 개 뽑아봅시다. 일단은 구백 개 사용해서 가방이 두 개면 개이득입니다. 제가 사천 개 다이아도 먹어봤고 이렇게 해봤는데 현재 구백 다이아 써서 두 개 나와줬습니다. 자, 가자. 여기서 한방에 사 일 아니면 프리파스. 뜻밖의 초대권, 어, 창렬 핫터치. 자, 요거 한번 더 가보자. 사일링 원하는 거겠죠? 사일링?
사일 원, 아, 투, 아, 쓰리! 나의 부탁을 거절하지 말아라. 사일링 갑니까? 거절됨! 나침반잼! 이런. 그러면 요거 큐브 다이아 뽑기 전에 마일리지 먼저 털고 갈까요? 나침반 또 강화해줘요 이거? 알겠습니다. 나침반 강화해드릴게요. 뭐 해달라고 하겠지 또 이거? 음, 그래 알겠어요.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 말 안 해도 돼. 아까랑 똑같잖아. 자, 여러분들 대리 카톡이 새로 열렸습니다. 대리 카톡으로 대리는 보내주세요. 알겠죠? 저 스케줄 신청이요. 다이아가 몇 개신데요? 아, 그거 뭐 이거 까는 거요? 이거 까는 걸 지금 대리 맡기신 거예요? 방송은 랩형 방송 보면서? 아, 그래요. 예. 아, 조금 요, 여러분들 이거를 대리를 해야 될까요? 지금 이거 접보 까달라고 하고 딸기팩 까달라고 대리가 들어왔는데 이걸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거 방송은 랩 방송을 보고 있네요. 랩님 방송 보고 있네요. 이거 해야 돼? <laughs> 지금 이거 이거 아 저가 요거 봐서 기분이 나빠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걸 보면 원래 안 하는 건데 이거 내가 해줘야 돼? 이거 이거 아니죠? 이건 제가 예, 요 대리는 힘들 것 같네요. 결과 잘 나올까봐요. 아이, 그거 접보는 안 합니다. 아이, 그리고 카톡, 그리고 대리 카톡 여기 아닙니다. 다방송에 하면서 아 그냥 차단을 합시다 이 친구. 아, 기분이 나쁘네. 차단 때려버립시다. 저 행템창에 여행 가방이 있습니다. 이거 판매하기. 자, 한가지님, 한가지님 대리 카톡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자, 요거 마저 마저 해보고 마무리 지어봅시다. 가자. 아, 나쁘지 않다면서 왜 차단을 하냐고요? 어, 나 원래 안 나빠도 차단해. <laughs> 원래, 어, 나 원래 나, 나 기분 안 나빠도 차단해. 몰랐니? 원래 나 기분 좋을 때도 막 차단하고 막 그러는데? 자, 요거 강화 조금 더 가야겠네. 자리가 없네. 두두두두두. 여행 가방 합성해서는 안 뜨나요? 뜨긴 뜹니다. 네, 확률이 십창렬이라서 그러지. 자, 요거 받아주고 자리는 이렇게 남을 것 같네요. 오케이. 한 번 더 갑시다. 자, 뽑아봅시다. 뜨드드 두두두 바바바밤 빰바밤 밤바바바바밥 아프와 도비. 이제 여러분들 잔상을 뽑기 전에 혹시 선물함에 행템 뽑기권이 없었네. 마일리지 삼 점으로 가봅시다.
어, 그자. 어, 가자, 가자. 한번 보여주자. 개주작으로 연속 세 번 가방 나오면 저격 성공이다. 아하하. 거절됨! 한 번 더. 오케이, 한가지님 대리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들 카톡으로, 하, 왼쪽 하단에 있는 카톡으로 대리 보내주세요. 두두둔, 두두둔, 빠! 아이고, 한 번 더. 자, 마지막입니다. 과연 여기서 가방이 한 개 더 나와주게 될지. 아, one, two, 아, 쓰리, 아, 또랑. 거절됨! 자, 요거 나가서 또 다음 대리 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두두두.